여보, 케이크 남은 거 냉장고에 좀 넣어줘.
어, 나중에 할게.
갑자기 아내는 잔뜩 화가 나고
나중에 나중에, 설거지도 나중에, 걸레질도 나중에. 도대체 뭐 하나 당장 하는 게 없어?
야, 너 왜 이렇게 화를 내? 나중에 한다고 했지. 안 한다는 소리 한 적 없잖아.
아유, 이 좋은 날 생일 주인공인데 화내지 말아요.
아니 형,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한 거야? 어느 집 와이프가 저렇게 성질이 불같아?
재수 씨가 저러는 것도 다 네가 그렇게 만든 거야. 너처럼 맨날 나중에 나중에 하는데 너하고 이혼 안 한 것만도 대단한 줄 알아.
아내는 남편에게 화를 내는 이유가 있었는데
비 오는데 왜 혼자 온 거야? 나중에 데리러 간다 했잖아.
나 2시간이나 기다리다가 혼자 왔어.
당신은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?
옷 갈아입을 테니까 뜨거운 물 좀 끓여줘.
콜록콜록.
감기 걸린 것 같아서 그래.
알겠어. 나중에 끓여줄게.
하지만 남편은 핸드폰만 보느라 뜨거운 물을 끓여놓지 않았는데
물 끓여달라고 했잖아.
뭘 그렇게 급해? 나중에 한다고 했잖아.
남편은 아내에게 미안함도 없이 뻔뻔하기만 하고
위로 올라가지 말고 잠깐 잠깐 기다려. 잠깐.
여보, 나 열나고 머리가 너무 아파. 아래 약국 가서 약 좀 사다 줘.
나중에 이 게임 끝나고.
나 아픈데 먼저 가면 안 돼?
하, 나 화장실부터 갔다가 갈게.
얼마나 더 걸려?
잠깐이면 돼. 그렇게 못 기다리겠으면 혼자 가.
아내는 기다리기 너무 힘이 드니
그럼 설거지는 해놔.
알겠어, 알겠어.
결국 아내는 아픈 몸을 이끌고 혼자 약을 사러 갔다 왔지만 식탁이 그대로인 것을 보고
이 그릇들은 왜 그대로 있는 거야?
벌써 갔다 왔어? 그 그릇 네가 씻으면 안 돼?
또 나중에로 미루던 남편, 결국은 아내가 설거지를 하려고 하지만 세제는 동이나 있고
알겠어. 나중에 사올게. 쓰레기 나중에 버릴게. 나중에 걸레질할게.
남편의 나중에 말에 아내는 결국 폭발하는데
정말 짜증나.
괜히 트집 좀 잡지 마. 나중에 시간 있을 때 하면 되잖아.
나중에 나중에. 너는 나중에만 말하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.
나중에 한다고 했잖아. 안 한다고 한 적 없어. 하루 종일 나한테 트집만 잡고 짜증나.
형은 동생을 불러 잘못된 부분을 꼬집어주고
이 집은 두 사람이 사는 곳이야. 이것도 나중에 저것도 나중에 하면서 집안일을 다 재수 씨 혼자 하게 될 텐데. 그럼 화가 쌓여서 어떻게 좋은 말이 나와? 여자의 성격은 남자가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.
형은 아내에게 대하는 법을 알려주는데
여보, 나 다 먹었어.
내가 설거지 할게 일이죠.
설거지도 제때하고
여보, 빨래 다 했으니까 널어줘.
응, 알겠어.
형은 가정에서 동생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 동생의 변화를 바라며 마지막 조언을 해주는데
모든 아내들은 게으른 남편을 좋아하지 않아. 네가 계속 나중에로 해야 할 일을 미룬다면 부부 사이의 신뢰는 깨지고 말 거야. 생활 속 사소한 일 때문에 사람을 지치게 하는 법이니까.
형의 말을 들은 남편, 처음으로 자신을 되돌아보고
말하면 바로 대답하고 일이 있으면 미루지 않는 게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이야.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집은 언젠가 무너지게 될 거야.
형 알겠어. 지금 바로 정리하고 와이프에게 사과할게.
게으른 동생이 참된 남편으로 바뀌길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